눈의 노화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노안과 백내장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두 질환은 초기 증상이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쉽게 혼동할 수도 있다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노안과 백내장의 증상부터 치료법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의 신체는 점점 노화되기 마련이죠. 이는 겉으로 보이는 피부나 머리카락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눈 역시 노화의 과정이 진행된다는데요. 아침에 일어나 잠드는 순간까지 눈은 쉬지 않고 일을 하기 때문에 다른 기관보다 노화가 빨리 일어난다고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컴퓨터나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과거보다 더 빈번하게 노인성 안질환을 앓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대표적인 노인성 안질환으로는 노안을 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눈 안의 근육이 노화로 인해 탄력성을 잃으면서 수정체를 볼록 렌즈 모양으로 만들지 못해서 근거리 초점이 잘 안 보이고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게 되는 게 노안입니다. 예를 들어 식탁에 반찬을 집기가 어렵고 스마트폰, 책 등을 볼 때 근거리 작업할 때 눈이 침침하고 잘 안 보이는 게 노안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안은 보통 사십 대부터 시작되며 수정체의 거리 조절 능력이 떨어져 가까운 물체나 글씨가 흐릿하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노안 외에도 많은 사람에게서 발생하는 안질환으로 백내장을 들 수 있다고 합니다. 백내장이란 수정체의 단백질이 변성되어 수정체가 딱딱해지거나 혼탁해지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백내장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백내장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되는 그러니까 노화에, 노화에 의한 이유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십 대가 넘으면서 노화가 진행되고 육십오 세 이상이면 대부분 백내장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노화 이외의 원인으로는 당뇨 같은 만성질환, 스테로이드제와 같은 이제 항암제, 이런 이제 약물을 장기간 복용하는 그런 경우, 그리고 눈을 다쳐서 발생하는 외상성 백내장이나 뭐 자외선 노출, 음주 흡연 같은 생활 습관들도 백내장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백내장과 노안은 초기 증상이 유사하기 때문에 백내장을 노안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혼동하기 쉬운 백내장과 노안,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백내장과 노안의 초기 증상은 뿌옇게 보이는 시력 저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본인이 노안에 걸렸는지 백내장에 걸렸는지 구분, 구분하기 이제 어려워하시는데, 백내장과 노안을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돋보기를 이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가까운 것을 볼 때 돋보기를 써서 잘 보이면 노안일 수 있고, 돋보기를 써도 이제 오래 보기 힘들고 눈이 침침하면 백내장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백내장은 노안과 달리 심해질 경우 녹내장 같은 합병증이 발생하거나 실명에까지 이를 수 있어 증상 초기에 안과에 방문해 정확한 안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그렇다면 백내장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 것일까요? 백내장 초기에는 약물을 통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혼탁해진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넣는 수술이 필요하다는데요. 이때 기존에는 백내장 수술 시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사용해 백내장을 치료했지만 지금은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술을 통해 원거리와 근거리를 동시에 교정하여 백내장과 노안 증상을 같이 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수술은 백내장과 근시, 원시, 난시를 동시에 교정할 수 있다 보니 수술 후에도 돋보기나 안경이 필요하지 않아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술 시 이제 사용되는 렌즈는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런 다양한 렌즈가 있는 이유는 이제 환자의 라이프스타일과 생활 습관에 맞게끔 렌즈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취미 활동이 등산, 뭐 골프, 원거리를 자주 보거나 예전에 라식, 라섹 같은 수술 과거력이 있는 경우, 모니터를 자주 보거나 근거리를 많이 보는 사람들, 이런 직업이 있는 분들, 이런 부분들을 모두 고려해서 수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렌즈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수술 전에 의사와 환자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내장 수술을 한 후 만족할 만한 결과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철저한 사후 관리가 중요하다는데요.
수술을 마친 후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감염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수술 후 일주일간은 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 눈을 비비지 않고 어, 세안은 자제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주에서 일 개월 정도는 헬스장에 가거나 격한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고, 수술 후에 이제 안약을 잘 넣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체의 중요한 감각기관 중 하나인 눈. 눈의 노화로 인해 노안이나 백내장이 나타났다면 방치하지 말고 조기에 안과에 방문해 검사를 한 후 자신에게 맞는 치료를 받길 바랍니다.